고객사 수가 십구 년도에는 한 열 개 정도, 열 개예요?
열 개 정도 맞습니다.
어.
매년 doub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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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지금 현재까지 이렇게 예, 삼천 개 기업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어. 네. 예. 대표님이 이제 근무하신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라가기 전에 저희 일 층에는 이제 회의를 많이 진행하기 때문에 고객사분들이 이 층으로 많이 올라오시더라고요.
네. 아, 그러세요? 아.
그래갖고 일부러 저희가 안내판으로 이렇게 미팅은 일 층에서 하니까 일 층에서 좀만 대기해 주셔라 라고 이제 안내판 걸어놓고요.
회의실에서? 네네. 알겠습니다.
올라가시면은
네.
저희 이제 사무공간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여기가 이제 업무하는 공간들이고요.
네.
네, 제 자리는 이제 저쪽에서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 여기 대표이사실을 아예 따로 두지는 않으셨나 보네요.
네, 공간이 아직은 조금 협소하기 때문에 대표이사실은 따로 없고, 저희가 이제 직원들하고 커뮤니케이션 계속 하려고 그런 자리를 좀 배제하고 차라리 친화적인 환경으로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예. 아, 네네. 네네. 네. 굉장히 공간이 굉장히 쾌적하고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요즘에 업무량이 좀 많다 보니까 모니터를 세 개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네네네. 와, 어, 주식하시나요?
아, 주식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네.
네.
네네.
업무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한 개 한 개 한 개 창 띄우고 바로바로 작업할 수 있게.
예, 예. 아, 모, 예.
예.
모니터 수와 업무량과 사실은 비례합니다.
아, 네, 맞습니다.
예, 이게 지금 잠깐 저희 촬영하느라고 지금 두 시간째 찍고 있는데 그 사이에 이메일이 칠십칠 개월.
메일이 메일이 칠십칠 개가 쌓였어요. 네.
<laughs> 오늘도 야근 확정이네요.
네, 오늘 야근 확정입니다.
예. 네. 네.
네, 아직 하루가 다 안 끝났는데.
더 큰 건물로 가기 위한 이제 대표님의 어떤 필사적인 어떤 그 업무량을 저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네, 우사 네, 먹고 있습니다.
네. 뭐야, 우리 <laughs> 협찬 들어오나요? 우리 사.
아, 협찬까지는 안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혹시 온라인화된 그런 좀 사이트나 이런 거 이렇게 보여줄 수 있나요?
플랫폼? 아, 이렇게 고객사들 뭐 관리하는 화면이라든지 아니면
아, 네. 저희가 지금 현재 이번 달에 출시하려고 하는 모두 인증 서비스예요. 그래서 저희 이제 기획자님들이 다 여기에서 이제 description 달고, 저는 이런 거에 대해서 한 번씩 다 확인한 다음에 지금 이렇게 확인하고 있거든요.
어, 예, 예.
근데 이 서비스가 뭐냐면은 그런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선풍기를 수입하거나 제조를 할 거예요.
네.
그러면은 선풍기를 한번 쳐볼게요.
네.
그럼 이 제품에 대해서 시험 인증을 하기 위해서 뭘 받아야 돼? 라는 것들을 curating 해주는 솔루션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어. 그러니까 인공지능처럼 이렇게 저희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갖고 빅데이터 기반으로 해갖고 저희가 이 제품에 따라서 아니면 이 제품의 정격 사양에 따라서 어떤 어떤 시험 인증을 해야 되는지 가이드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을 홍보 마케팅하기 위해서 추천 시험 인증 이런 것들 하면은 좀 더 좋아 라는 것들을 추천해 주면서 기업의 제품을 조금 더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는 솔루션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어, 예. 음. 어.
네, 이거를 저희가 이번 달에 출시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 기획자 플러스 운영 쪽에서 이거 작업하려고 지금 계속 하나하나씩 작업을 하고 있고요.
네. 네네네. 어. 아, 네.
그래갖고 기획서도 정말 타이트하게 지금 작업하고 있어갖고, 그래갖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서비스를 운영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음.
그 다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이거를 온라인으로 접수하고 신청하고 그 다음에 관리까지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서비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래서 일전에는 저희가 시큐어넷이었는데 시큐어넷 서비스였거든요.
어. 네네.
근데 항상 고객사들이 물어보는 게 그거예요. 시큐어넷 보안회사 아니에요?
음.
저도 처음에 예, 막 방범 경- 경비 막 약간 이런 느낌이긴 했었어요.
<laughs> 그래갖고 아, 맞습니다. 예. 비아이를 바꿈으로써 이제 모두 인증하니까 어 그러면 인증하면은 뭐야?
음.
모두 인증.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게.
아.
인증 어디서 해야 돼?
음.
아, 모두 인증하면 돼.
음.
예.
이름, 이름 되게 직관적으로 잘 지으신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웹이랑 뭐 모바일 웹 앱 이렇게 세 개 출시하시나요? 아니면 그냥
우선은 앱, 아, 앱은 빼고요.
네.
모바일하고 이제 피씨 두 가지 버전을 먼저 출시를 하고요.
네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워킹 하는 거 보면서 앱까지 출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네. 앱이 돈 제일 많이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럼 진짜 약간 이런 수익 같은 거 잘 모르셨던 분들도 그냥 들어와서 검색 한 번만 하면은 한 번에 다 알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어.
검색하면은 내가 이 제품에 대해서 어떤 시험을 받아야 돼? 라는 게 나오고, 그 다음에 들어가면은 그거에 따라서 뭐가 필요하고 가견적은 한 어느 정도 forecast 잡을 수 있어. 그러니까 클라이언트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그거예요.
음.
대략적으로 비용이 어떻게 돼? 정확하진 않아도 돼. 그 가견적이 어떻게 돼? 그래야지 내가 사업을 운영할 수가 있잖아요.
음, 예산을 짤 수가 있죠.
그쵸?
예.
근데 그게 없다고 하면은 예산 짜기도 힘들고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도 모르고 이게 forecast를 잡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음.
그래갖고 그거를 최대한 우리 도움을 드리자, 솔루션으로.
음.
그게 모두인증입니다.
어.
그럼 사실 예전에 오프라인 기반이었을 때 이거 며칠 걸릴지 얼마나 비용이 나올지 몰랐다면은 지금 약간 택배 조회하듯이 이렇게 비유를 하면 될까요?
그쵸. 맞습니다. 네.
어, 그래서 네.
예전에는 전화를 해갖고 물어봤었거든요.
음,
아니면 직접 찾아가고 이거 얼마나 걸려요?
아. 네.
비용 어떻게 돼요? 그래갖고 저희는 그거를 온라인화로 아예 전향을 시켜버린 케이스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럼 이제 검색 한 번만 하면 완전 A부터 Z까지 다 알 수 있는, 아,
음. 맞습니다.
음.
너무 편할 것 같고, 사실 요새 되게 일 인 막 스마트 스토어나 개인 사업자들 너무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분들이 진짜 사이즈가 크지 않아도, 기업 사이즈가 크지 않아도 되게 쉽게 인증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쵸. 맞습니다. 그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시간이거든요.
아.
근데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솔루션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어,
어.
저희 모두의 인증 솔루션 때문에 그 잠깐 회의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일 층으로 잠깐 모일까요, 다들?
일 층 아까 봤던 그 회의실로 가는 거죠? 저희가?
네.
아, 예, 예.
네, 이번 모두 인증 저희 출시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조금 할게요. 우리 기존 디비 같은 경우에는 일전에 나랩이 다 세웠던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디비에다가 입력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가격 설정. 가격 같은 경우에도 우리 기존 시험기관에서 이제 제공받는 가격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하고 기간, 이런 것들을 저희 디비에다가 입력을 하도록 할게요. 이번 달에 우리가 이거 출시하는 게 목표잖아요. 정말 이거 만드는데 우리 육 개월 동안 정말 다 같이 고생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진행을 완료했을 경우에 제가 우리 팀원들한테 추가적인 포상 제도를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달 칠월 달에 다 같이 여름휴가 이틀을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그러면 오늘 여기서 회의 마치시고 바로 이제 작업해갖고 이번 주까지 좀 완료 좀 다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대표님 회의 하시는 것까지 이렇게 보여주시고, 이렇게 저도 이제 지인으로 알고 있다가 이제 이렇게 회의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아, 역시 대표님은 좀 틀리구나, 예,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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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지금은 이제 고객사가 거의 삼천 개까지 늘어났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 첫 고객은, 아, 첫 고객은 너무 생각이 마, 많이 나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예, 첫 고객이 뭐 누구셨는지 오픈하시면 더 좋고, 그냥 어떻게 해서 이분을 만나게 돼서 어떻게 식으로 저희가 초기에 뭐 다섯 개, 열 개가 사실 되게 힘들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뭐 진짜 너무 힘드셨을 것 같은데 그 내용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처음 사업 진행을 했을 때 고객사가 진짜 일도 없었어요. 한 명도 없었어요.
네.
그래서 아까 전에 또 그냥 당구장 알바부터 시작했던 이유가 벌어들일 수익이 없으니까 어떡해요.
아, 네네네. 그렇죠.
네. 그래갖고 저희는 마케팅을 시작했습니다. 그 첫 번째 마케팅이 블로그였어요.
어,
블로그에다가 솔직하게 말하자.
음,
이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이 뭘까라고 생각하다가 그분들이 가장 원했던 말은 딱 그런 거예요.
어,
저희가 지금 출시하고자 하는 모두 인증 서비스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 내가 이 제품에 대해서 무슨 인증을 받아야 되고 그 다음 가격이 어떻게 되고 기간이 어떻게 돼?
음,
그럼 내가 또 뭐 준비해야 돼?
음, 음,
이것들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주자 라고 하면서 이제 블로그에다가 그런 글들을 계속 써내려갔죠.
음, 음.
그래서 그때 당시에 딱 첫 번째 고객이 오신 거예요. 근데 그 고객이 블로그 보고 오셨대요.
오, 진짜요?
네. 그래갖고 아, 이게 통했구나.
어,
그러면서 이제 처음에 상담을 할 때에도 그때 당시에는 제가 그 사무실이 없었잖아요. 그 정부 지원 거기에서 하기가 너무 창피했던 거예요.
네, 네.
왜 나는 있어 보여?
어,
이렇게 말해야 되니까.
음,
그래서 일 층에 또 카페가 있었어요. 그때에도 일 층으로 오셔라. 그러면 내가 일 층으로 나가겠다. 저희 사무실이 지금 협소여갖고 일 층에서 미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일 층에서 했거든요.
어, 어, 네네.
근데 그분도 정말 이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 만나려고 부산에서 오셨던 분이에요.
어, 헤, 부산에서요?
예, 첫 고객인데.
와, 와,
예, 그 전까지 막 인증 너무 힘들다 하면서 하다가 첫 고객인데 부산에서 오셨대요.
어, 네네.
저는 모든 정보들 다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갖고 정보뿐만 아니라 그때 당시에는 한 고객사만 확보하자라는 마음으로 무료로 했습니다.
음, 음, 어,
그 대행 비용이나 뭐 이런 것들 아예 없이 그냥 무료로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그쵸.
네네네. 네, 레퍼런스를 쌓는 거죠, 이제 어떻게 보면.
레퍼런스를 쌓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하나씩 했는데 그분을 제가 하고 나서 그분이 소개를 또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네. 아, 네네.
그러면서 하나하나씩 넓혀가다가 가장 큰 도움을 받았었던 거는 딱 그 시기였던 것 같아요.
네네.
그 시험 기간에서 저희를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랑 엠오유 협약을 맺었거든요.
어.
너네 뭐 하는 회사야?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솔루션으로 인증을 가이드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그러면 너는 어디 출신인데?
음.
뭐 이렇게 나오다가 어, 저는 이제 시장 문화를 좀 바꿔가고 싶고 이렇게 제 비전을 가지고 있는데 저희 좀 도와주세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엄청나게 파격적으로 도와주신 거예요.
네네. 음. 오.
할인율 얼마. 근데 그 기관에서도 저희가 이렇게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던 거야. 내가 옛날에 나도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내가 못했거든?
오. 네네.
그러니까 너 한번 해봐 라고 해서 독려 차원에서 지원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어. 네네.
근데 이렇게 너무 잘 돼버리니까 거기에서는 지금 얘기 나오는 게 우리 마이너스 아니야?
네.
<laughs> 야, 여기 이렇게 지원하면 우리 마이너스인데?
<laughs> 네네네.
거의 지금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아, 네.
그러면서 이제 할인율을 받게 되고 업체들이 계속 저희도 이제 업체들한테 할인율을 제공하니까 계속 쌓여가는 거예요.
음. 네네. 어.
매년 doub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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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지금 현재까지 이렇게 예, 삼천 개 기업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어. 네. 예. 그 보니까 고객사 수가 당구장 알바했을 때가 이천십팔 년도? 뭐 이렇게 되시는 거고, 십구 년도에는 한 열 개 정도, 열 개예요?
맞습니다. 열 개 정도 맞습니다.
어, 그때가 이제 딱 그 부산분부터 시작해 확장되는 거에 딱 그, 그 지인들이 하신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저희가 한 백오십 개? 뭐 이렇게.
백오십 개, 이백 개 정도 이렇게 선이었던 것 같아요.
어. 네네. 어, 이십일 년도가 삼백 개, 이십이 년도 칠백 개, 이천이십삼 년 천육백 개까지 jump up을 했는데, 그 윗단에서는 이게 입소문이 좀 많이 나야 되거든요.
네. 네.
여기 잘한다.
네.
어? 여기로 가니까 좀 더 저렴하고 솔직하고 업무 처리도 빠르다.
네.
이런 게 어떤 시험 인증 업계에서 좀 소문이 나야 이제 천 개 이상은 할 수 있다고 저희 생각이 돼서 삼천 개라는 숫자까지 가는데 jump up이 되는 게 이제 이런 것도 작용을 어느 정도 했다고 봐야 될까요?
음. 그렇죠. 어, 그런 것도 있기는 하지만은 가장 큰 작용이라고 하면은 시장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시장이요?
예.
아.
어떻게 보면은 저는 코로나 시기 때 조금 이제 고객사를 더 많이 확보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아.
그런 이유가 코로나면은 다 같이 마스크를 끼고 다니잖아요.
네.
국내에도 마스크 제조업체들이 엄청 많이 생긴 거예요.
많이 생겼죠. 예.
그리고 그 업체들이 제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요? 내 제품이 안전한지 안전하지 않은지 테스트를 해야 돼요.
음.
그리고 통과돼야지 뭐 케이에프 구십사 아니면 씨이 마크, 뭐 에프디에이 등록하거나 뭐 이런 것들 해야 되거든요.
음. 네.
근데 그거를 저희가 첫 번째로 시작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마스크 제조업체들을 확 저희가 모았었던 계기가 되면서 이제 고객사가 갑자기 jump up이 되고, 그 다음에 코로나가 끝났어요.
음. 음.
사람들이 뭐 하겠어요? 마스크를 벗겠죠.
네네.
그리고 사회활동을 하잖아요. 그럼 뭘 하겠어요?
네. 얼굴 화장해야죠.
그쵸.
아, 네.
그래서 화장품 업체들이 갑자기 생산량이 확 늘어나면서 신제품들이 출시가 되는 거예요.
어. 아. 네네.
그러면 자기 제품에 대해서 성능, 효능, 시험들을 진행을 하면서 누군가한테 마케팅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서 저희가 화장품 업체들이 확 성장하면서 고객사들을 좀 많이 확보를 했고, 그리고 코로나가 이제 끝나고 이제 사람들이 사회활동하고 그 다음에 관심을 갖는 게 전기전자인 거예요.
네, 네. 어. 네. 전기전자. 어.
그리고 내 애기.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전기전자 업체들, 어린이 제품 업체들이 이제 속속 들어오고 있는 거고요.
네, 네. 아, 코로나 때는 사실 임신도 큰일 난다고 해가지고 뭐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그쵸.
결혼식도 많이 취소되고.
많이 취소되고 그때 당시에는 어린이 제품류가 거의 없었고요.
네, 네. 어.
화장품도 문의가 아예 없었어요. 진짜 거의 마스크밖에 없었어요.
아, 어, 네.
코로나 시기에는.
아, 또 그런 또 어떤 그 외부에 어떻게 보면 코로나 때는 일반 기업들이 충격을 받거든요.
요인, 네,
대부분의 회사들이 주가도 반토막 나고 실적도 거의 반토막이 나는데, 또 저희 시험 인증이라는 서비스는 오히려 그런 급격한 시장 변화가 있을 때 또 강점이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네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제가 이거를 그 전 회사에서 근무를 했었다고 하면은 아마 못했을 거예요. 왜?
어,
시험 기간마다 할 수 있는 품목이 있고 못하는 품목이 있어요. 근데 제가 다녔던 회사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를 할 수 있는 품목이 없었습니다.
어, 음.
그 지정으로 못 받아놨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어, 어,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저는. 근데 제가 이 회사를 설립한 이유 자체도 뭐냐면은 일전에 고객사들이 뭐 물건을 가져오잖아요. 그러면은 인증을 저희가 해줄 거 아니에요. 근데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저희 회사가 이거 지정을 안 받아서 제가 못 해드려요. 여기 가셔야 돼요. 이 말을 정말 하기가 싫었거든요.
어, 아, 예.
그래서 저희 쪽에 오면은 한 번에 원큐 해결해 드리자라는 솔루션을 저희는 제공해 드리고 있고, 그 솔루션이 코로나 시기 때 딱 적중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 회사가 이렇게 커졌는데, 코로나 사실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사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라도 봐도 되는데, 근데 그때도 또 늘어나셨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어떤 성장 탄력이 뭐 외부 요인 없이도 이제 쭉쭉 이제 성장하는 그런 게 될 것 같아서, 그러면 대표님이 만나시는 보통 고객분은 어떻게 되세요?
맞습니다.
나이대가 어떻게 되세요? 네.
고객분들이 정말 다양해요.
네.
제가 일전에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대부분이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었어요.
네. 어,
왜냐면은 시험 인증을 하는 주체 자체가 보편적으로는 주식회사 아니면 무역회사 뭐 이런 회사들이었어요.
음. 그렇죠. 예.
기업 단위다 라고 봤었는데 지금 현재는 코로나 시기 전후로 나뉠 것 같아요.
네. 어,
전에는 그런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었었는데 코로나 시기 이후 스마트 스토어가 개설이 되고 쿠팡 개인 셀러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십 대들도 있어요.
음, 그렇죠. 예.
최근에 정말 좀 충격이었던 거는 제가 얼마 전에 대학교 강의를 갔었거든요.
네네네.
강의에서 사업가로서에 대해서 내가 성장 스토리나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갔어요. 갔는데 제 강의 다 끝나고 나서 어떤 학생이 저한테 온 거예요. 아, 취업 상담이겠구나.
음,
그래갖고 어, 네, 안녕하세요. 뭐 학생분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뭐 하는데 갑자기 아, 저 수입하고 있는데 인증 받으려고요. 태세 전환했죠.
어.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갑자기, <laughs> 갑자기 고개.
<laughs> 네. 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하면서.
아, 강의 듣는 수강생에서 이제 대표님으로 바로, 예.
네. 그러다 보니까 나이를 가늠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막 이십 대부터 막 육십 대까지 이렇게 펴져 있고, 그러면 저도 이제 대표님을 처음 뵀던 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처음 뵀었는데 벌써 횟수로는 삼 년 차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때가 이제 그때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게 이제 금리가 올라가서 <laughs> 이 부동산 이거 대출 고정금리 안 먹고 그러면 굉장히 힘들 거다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때 어떤 얘기를 말씀을 드렸냐면 대표님과 친해진 기-, 이유가 부자들이 지갑을 닫는다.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투자자들의 지갑이 닫힐 시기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삼 년 동안은 비용을 줄이고 사-, 사람을 줄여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회사가 너무 잘 돼서 지금은 오히려 이-, 인원을 확장하신 것 같고, 근데 그때 이제 정부 기관 자금이나 아니면 정부 정책 자금 이런 것들 좀 받는 게 어떨까라고 아이디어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여러 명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 중에 가장 액션을 잘한 분이 우리 시큐어넷의 김성제 대표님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 노하우를 좀 저희가 들어보려고, 작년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받으셨다는 얘기가 있-, 소문이 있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네.
그 작년에 제가 이제 대표님한테 어, 투자 빨리 받아야 되고 지금 자금이 시, 씨가 마를 것 같아.
네.
투자 빨리 받아놔 라고 이제 말씀을 딱 듣자마자 그 다음 날부터 거의 밤을 샜어요.
네.
아이알이라는 거를 제가 그때 당시에 처음 썼어요. 그래갖고 몰라갖고 네, 대표님한테도 한번 아이알 자료 딴 데 있으면은 아니면 어떻게 쓰는지 좀 레퍼런스 자료가 있으면 알려주세요 라고 하면서 이제 알려주시기도 하고, 그다음 저도 이제 구글에서 엄청 찾아봤죠.
아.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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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이알 자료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네네. 아.
근데 그거 만들면서도 저는 좀 좋았던 게 뭐냐면은 어, 우리 비즈니스 방향성을 내가 어떻게 세워야 되겠다, 이게 나오는 거예요.
네. 예.
왜 아이알 자료를 만들려면은 그림이 나와야 되잖아요.
비즈니스 플랜이 있어야 되죠.
그쵸?
예.
근데 그림이 없이 옛날 그림을 제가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어.
옛날 그림 만족, 만족, 만족.
그 당구장 알바하면서 만드신 그, 그, 그 픽처.
그쵸?
이천십팔 년도에 당구장에서 했던 거를 이게 이, 삼 년 시간 금방 가거든요, 사실은.
네.
이미 다 달성을 하신 상태고, 아, 그러면 여기서 그냥 들어오는 고객들만 만나면 되겠다.
맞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확장을 또 다시 또 새로운 영역을 개척할 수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아이알 자료로.
그래서 아이알 자료를 만들면서 저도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같이 설계하고 만들어간 거죠.
네.
그러면서 이제 그거를 다 완성하고, 투자라는 걸 잘 몰랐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투자 어떻게 받아야 돼, 어디 가야 돼, 뭐 하는 것도 잘 모르잖아요.
음. 음.
아시는 분들한테 어떻게 하는지 조언을 조금 많이 얻고 다녔던 것 같아요.
음. 네네네.
그러다가 우연찮게 저 투자 받고 싶습니다 했는데 아이알 자료 달래요. 드렸죠. 너무 좋대요. 근데 자기네 회사에서는 지금 이거 투자를 할 수가 없으니까 자기가 아는 회사 소개시켜 줄게요. 근데 거기에서도 이 제 비즈니스 자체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
어. 네네.
그래갖고 자기네들이 투자하겠다. 근데 거기 투자사에도 얘기한 게, 어, 근데 스타트업이 건물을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는 처음 봤는데, 예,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네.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어, 뭐 어떻게 해요? 여기까지 value 쳐주세요. <laughs> 네.
<laughs> 자산에 들어가 있는데요. 북에, 어, book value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아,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그런 케이스 하면서 이제 투자를 조금 스무스하게 좀 받았던 케이스인 것 같아요.
음. 어. 어.
왜냐면은 그 전에 제가 다 쌓아놨었거든요.
어.
만약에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하면은 정말 힘들었을 텐데 고객사도 쌓아놓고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관리 솔루션이 나왔었어요.
네네. 네네. 어.
워킹이 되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큐레이션 서비스를 하겠다라는 걸로 이제 저희가 투자를 받게 됐거든요.
네네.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따른 가치를 평가하고 저희한테 이제 투자를 하면서, 근데 투자 받고 나서 저는 처음에는 투자 받으면은 지분이 뺏기잖아요.
음. 그렇죠. 예.
지분 뺏기는 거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처음에는 정말 많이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갖고 투자를 안 받고, 내가 사업하다가 내가 돈 못 벌면은 어차피 망할 회사야.
네.
그래서 이때까지 투자를 안 받았던 거예요.
네네.
왜? 돈이 안 돌면 어차피 난 망한 회사고, 투자를 받았어.
음.
근데 돈이 안 돌아. 그러면 망한 회사예요.
네네.
그래서 저는 우선은 돈 돌리자.
어.
돈을 돌리는 회사가 진짜 찐 회사고 그게 워킹이 계속적으로 돌아가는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고, 그래서 투자를 안 받았었는데 대표님 만나고 나서 투자를 받아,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했는데 투자를 받고 나니까 조금 좋은 케이스들이 많이 붙게 됐어요.
어. 네네. 네. 네네.
뭐 예를 들어서 투자 받으면은 팁스라는 것도 지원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교류 활동도 많았어요.
어. 음, 그럼요. 예. 네.
네트워킹 활동.
어. 아.
그러면서 또 그 교류 활동하면서 그분들도 저희 고객사가 돼버리는 거예요. 왜?
어.
프로덕트를 만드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분들이 또 겪고 있는 어려움을 또 제가 해결해드리고, 예, 그러다 보니 투자 받으면서 네트워킹이 더 활발해졌고, 이런 걸로 인해서 저는 또 강연도 나가고, 예, 심사평가도 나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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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그럼 요즘에도 막 새벽까지 일하시는 이유가 있네요.
맞습니다.
예.
네.
근데 이제 뭐 스타트업 대표님이 대부분 다 그러지만 저도 이제 뭐 브이씨나 이제 초기 투자자들을 실제로 투자하시는 부자분들도 있거든요.
네네.
그분들도 사실 최근에는 많이 투자를 줄였었고, 근데 결국 이런 트렌드가 계속되진 않아요.
음.
또 이분들도 결국엔 시장 금리가 빠지고 환경이 좋아지면 저희가 그때 다음에 투자 받 next round에서 받을 때는 좀 더 더 높은 그게 있어서 예, value를 했기 때문에 지분을 조금 파셔도 많은 돈이 회사에 유입된다는 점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건물을 갖고 있어서 저희가 건물편을 되게 딥하게 많이 오랫동안 찍었지만 결국에는 스타트업들이 건물을 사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걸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분은 사실은 대표님밖에 없었어요, 제 주변에는.
아, 그쵸. 음. 네. value, 그쵸. 네. 맞습니다. 네네네. 음. 거의 없죠.
예, 네, 네.
네.
대부분은 보통 이제 마지막 뭐 라운드나 이런 좀 크게 몇백억을 받아서 강남에 큰 빌딩을 사고 싶어 하시지, 예, 이렇게 조그맣게 먼저 본인이 해서 계획을 세워가지고 차-, 차근차근 이뤄나가는 대표님의 성향이 이제 비즈니스에서도 거의 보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조그맣게. 음. 맞습니다.
그래도 오늘 좋은 말씀 너무 많이 들었고, 약간 뭐 저희가 그래도 시장에서 이슈되는 것들 좀 물어보고 싶어서 저희 이제 비즈니스에 좀 긍정적이 될지 안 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궁금해서 어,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네. 음. 음. 네.
요즘에 알리테무 뭐 이런 게 좀 많이 유명하잖아요.